1등행기 워싱이 왔습니다. 자 여기서 돈을 뽑아야 되는데 잉글리쉬 1, 10, 100, 1000, 10000, 10만, 100만, 200만동? 이거 아닌데? 페이봉을 하면 안되는거다 우리는 우리를 태어로 오신 아저씨를 따라갑니다. 열심은 어떻게요? 열심은 뭐 가서 하면 되죠. 자 여기 캐리어 두고 타세요. 탈수 있어? 탈수 있지 네 명이잖아. 갑시다. 야 여기 오토바이를 어떻게 지나가냐? 와, 이거 봐. 오토바이는... 이 정도는 적은 거야. 그때 호치민은 엄청 싸잖아. 얼마뽑았는데 200만 200, 동. 200, 200만은 모자르지 없고. 그게 최댓값이었어. 여긴 300 줘야 되잖아. 30만 동. 이 10만 동이었어? 어. 그래서 200만 동. 아니야. 30만 동이야. 아니야. 용용용 용, 용, 용. 저거 저거 저거. 용달이, 용달이. 아, 저거 왜? 아, 오케이. 이제 절로 가면 미케비치 되게 뭐 아는 데를 다시 온것 같은 느낌인데, 낯익. <laughs> 고향 방문한 것 같은 느낌이야. 뭔가나익지 되게 정겹지 않아? 어렸을 때 뭔가 이렇게 삭제된 기억 중에 있을 것 같지 않아? <목소리> 여기서 타는 거 맞지? 엄니 투어잖아. 근데 뭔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그냥 즉석으로 뭔가 다 해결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그냥. 내가 함께하는 무계획 투어 같은 느낌 나는 항상, 나는 항상 나는 항상 만반의 준비를 다 하고 투어를 하는데 어디 갈 아무것도 당신한테 없어. 맡기고 투어를 하는데 이거 그냥 그냥 임기응변으로 내가 다 그때그때 그때 <laughs> 오히려 나꼈죠? 나를 난처하게 만드는 나같이 계획적인 사람을 <laughs> 전혀 준비 안된 상황에서 어? 알아서 그냥 적착하 해결하게 만드는 투어 같은데 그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숙소까지만 하면 나머지는 적착하는 거지? 나럼 아뭐 어떻게 되겠지? 내가 뒤로 빠져도 되는 거지? 언제 빠질 수 있는 거 몰라 나 지금 <laughs> 아까 전에 돈 찾을 때도 뒤손지고 있었으면 한 30분 걸렸을 텐데 그리고 해결 안 됐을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 처음 써본 카드에 어? 영어로 돼있는 기계에 당신 아마 또 짜증내면서 어? 그뭐 달러로 갖고 이제 왜 갖고 왔냐고 막 오히려 또 나한테 승질 냈을 것 같은 상황이거든. 내가 빨리 가가지고 돈을 찾아왔으니까 그 욕을 안 먹은 건데. 약간 그런 느낌이야. <laughs> 싸한데. 얘는 돈 찾아줬고 도착하면은 뭐 되겠지. 뒤로 빠야 되겠지, 그렇지? 설마 끝까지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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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 h 노노 can do. So. r i v e r e a Do you have a uh, change? If doesn't have, I will send it for you later. Okay. Yeah. For her. Okay. 자, 도착했습니다. Are you at uh, YouTube? YouTube? Yeah. Yeah. Uh, yeah. I have a YouTube channel. And then 300, yes. 300. Yeah. Can I p u l l your passport? Passport, you okay. Yeah, to check read... Thank you. Thank you. 일단 조심해야 니까 저분한테 조금 유심할 수 있는 번화가 도시락 네이템 쭈모티 땡큐 일단 잠옷이 보일... 그... 잠옷 친척은 느끼 너무 친숙하대 You know w e e c h e c k i n time at 2PM Yes i t early in t e m i n so You can leave the luggage here yeah. and then we can see the city a little bit and yeah. come back around 1 p.m. or something and we okay. have the room ready. We have two different kind of rooms uh, one room with four single beds, one room with two double beds, but the room with four single bed on the up floor is better. Oh. What would it be like? What would you prefer? Can I see that room first and then can I choose? Yeah, yeah. Okay. Um, I, we need to uh, buy using card. I will show you where in the office you can buy the using card. Can I go to there by walk? Oh, yeah. Oh, we bicycle. We have bicycle free. For one person or For four? Oh, really? Mm. Ah. Yeah. Ah. so how long does it take from here to using office? one I kilometer. 1km 1 9 9 9 5 0 0 1 d a 5kb 1 d y 1day 1 k a 1day 1day 1 a y 1 d a 1 a y 1 d a 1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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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d m y 1day 1day 1 d a 1 d a 1 d a 1 d a 1 k a y 1 d a 1 a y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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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uh, yeah. G G. Yeah. Yes. Okay. It's very strong. Yeah. Even yeah. you can watch the YouTube. Or when you out. Uh, if you don't use the mm. Wi-Fi here, you can view watch the video or something like that. Okay. Mm. Your children don't go to school. They study in a At home. home. Yeah. Oh, it's good so online. Go, yeah. Uh -huh. You don't have to go to school. Yeah, yeah. So that they can go with you yeah. Trip yeah. On the Yeah. <laughs> we saw the uh a boat, a coconut huh? boat. Ah. Oh, yeah. Coconut. 빅원, 커커넛. 예. 하민, 어봐어봐 o u e 엄마야 엄마야, 좀어봐 마사지 어디 싸고 저렴한데. 응. 진짜 준비 한무도안 안, 해가지고 응. 이런 응. 여행이 처음이다 지금 여기 와가지고 지금 계획 짜고 있는 게 너무 응. 신기하다. 엄마가 날 너무 얕봤어. 뭘 얕봤어? 너네는 아직 전신 마사지를 모를 나이래. 나 중학교 1학년인데. 너희가 수십 분 걸리갈 게뭐 있어? 나도 이러고 있으면 허리 아퍼. 한 번. 한 거렁 거롱뱅이 거렁 거롱뱅인데 머리 두똑잖아 여기 방금 방금 마사지에서 그 면도 해주나? 뭐 여기는 그런 거 아닌 거 같은데 느낌이. 얼마인데? 몰라. 몰라. 근데, 근데 그분이 보시고 응. 가격이 그보다 저렴하다고 추천해 주셨어. 가서 골라서 하면 됐었는데. 아. 어. 우리는 스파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여기 다. 땡큐. 감사합니다. 네. 네. 오케이. 먹어봐 나. 몸이 좋은 건가 봐. 많이 뜨거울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이 뜨지 않아. 힐링 차야 한번 먹어봐. 오 어, 좋네. 응. 쭉 마셔 몸이 좋은 거야. 어 맛있다. 맛있늘 소주 한 그릇 하도 맛있어. 한 마셔봐 맛있대 때. 첫 마사지 받아보죠. 좋은가요? 왜 뜨거? 응. 뜨거? 뜨거. 야 엄마 얼굴이 확 피는데. 오래 기간 동안 집중할 수 있어. 여기 그림에서 내가 또 특별히 더 마사지를 많이 받고 싶은 부분을 동그라미 치세요. 여기다가? 네. 나 여기. 어깨. 여기. 어깨가 좀 많이 뭉쳤지 오늘은 그냥 레귤러 바디 마사지 60분 해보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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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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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브파 y Yes. Sure, sir. I put y o u 아 s 어아 I put y o u 거 s o 거 I put your son. I put your son. I put your son. I p u 어 your son. I p 어 t 어 너무 잘해. 안 아팠어? 너무 잘해. 처음엔 너무 시원했거든. 근데 어. 그 중간쯤 가니까 졸려. 아, 너무 피곤해. 그래도 응. 거의 잤어 지금 너무 졸려. 깨우네. 얼른 어, 깨워. 허리가 펴진 느낌이야. 어, 진짜 진짜 세세하게 잘했어. 나 근데 등에 뜨거운 거 했을 때 깜짝 놀랐어 너무 어. 뜨거워가지고. 어. 나도 처음에 꼭 참았네. 코코넛 과자 어때? 알지? 여기 코코넛 과자가 맛있대. 아 그거는 코코넛. 아리안 터지면 좋아 이제 좀 편하게 말 아, 아빠는 좋아. 종아리 터지는 줄 알았어 너가 우리 미쭈 스트롱 스트롱 <laughs> 아 어쩐지 아빠아빠해서아 근데 딴뭐 데는 괜찮은데 종아리는 터지는 줄 알았어 오히려 되게 응. 아프잖아근데안 아파가지고 애들은 살살 해줬어 너무 좋았어 엄마가 이래서 마사지 마사지 하는 거를 했어? 응어 내가 말하 응. 끝나자마자 그랬어 엄마가 왜 마사지 마사지 하는지 알겠다 알았다 당신이 데리고 와, 아, 내가 이거 촬영하게. 찍어 요거 저. 그냥 그대로 되는데. 나 그거 얼마 온대가? 어. 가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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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여기는 찾아오기 힘든데? 근데 여기 되게 신기하진. 그냥 집인데? 해봐, 반지 반지. 빨리 집을 알아봐봐. <laughs> 밥대기나 유심 하는날를 찾아서 유심이 없어갖고 구글맵을 필수 없어. 그래서 아빠가 구글맵을 응. 경로를 사진 찍어놨어. 유심 가게까지 가는. 여기는 어떤 절 같은데? 했지? 절 가는데. 여기서 유심 사야 되는데 문 닫았어. 우리는 여기서 유심 칩을 장착했습니다. 자 이제 구글지도 키시고요. 우리 ATM기에서 돈좀 찾아야 됩니다. 오늘 거의 다 샀어요. 벌써요? 어. 뭐, 뭐, 200, 200만 동을 찾았는데, 200만 동은 얼마, 차, 우리나라 100? 돈은 얼마인 거예요? 1 0만원 찾은 거죠. ATM기, 자, 이제 구글 맵 켜서 찾아보세요, 이제. 네, 갑시다. 어떻게, 경로? 네. 걸어서 10분. 우리는 5기가 바이트짜리, 한 달을 쓸수 있는, 그리고 전화도 되는 걸로 해가지고, 요심을 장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엄마를 쫓아가면 됩니다 낯설. 지금부터 엄니투어 시작 어이튀엥기 있네 여기 앞에 잘 건너야 됩니다 이차 지나고 건너가면 되겠다 아 오토바이온다 아, 오토바이 자 건너자 지금이야 자 ATM기에서 엄마가 돈 뽑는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카드부터 넣고 기다리세요 영어 계속 핀번호 넣고 계속 캐시 그 다음 디폴트 언어 o t h e r Account 4774 3 0 0까지 밖에 안 된다는 거 아니야? 어 찾았고요 그래서 이제 얼마 남았어? 어플에서 확인할 수 있죠? 3 1일이요아4만원 남았네. 돈도 찾았으니까 이제 배고파? 아니야. 갑시다. 밥 먹으러. 우리 아침도 못 먹고 점심도 못 먹게 하고. 아빠랑 누나는 뭐 먹었는데? 한국사람도 안 보이고 외국사람도 진짜 많고. 한국사람들 지금 계약해 가지고 철수했어요. 그래서 계속 아까 나한테 묻더라고. 애들 지금. 방학이냐고 애들 학교 가가지고 못올 시간인데 왜 안냐는 거지? 그래서 아빠가 홈스쿨링 한다고 하잖아 어. 한번 보자. 한번 네. 보자. 이거 하 나랑 치킨 놓을 수프가 싸구스. 치킨 놓을 수프가 싸구스. 치킨이냐 소고기냐? 소고기로 먹을래? 아난 소고기. 고수 빼 주세요. 찾아봐. 네. 그래. 그래. 여기 완전 로컬이야 맞아 로컬 푸드 진짜 o d is in j 오케이. i s one. o k a 이 n And pineapple j 이 i c e This one. This one. This one. t h i 이거 n e This one. t 이 i s one. This one. This one. 여기가 호이안 중앙시장이라고 있거든. 거기가 이제 400m 가면 되니까 여기서 밥 먹고 걸어가 봅시다. 힘을 내서 걸어가서 거기가서는 이제 주전부리도 사 먹어볼게요. 오케이 파인애플 주스 먹어보세요 뭐 나... 맛있어? 응. 어때? 과자 맛나요? 바닥바닥하지 바딱 응. 티가 엄청 얇고. 맛있어? 나. 몽땅에 쌀국수가 달라붙어 맛있대요? 맛있어맛있어 정말 맛있다 우리 반은 그 맥퀸 쌀국수집 여기더맛있지네 한국에서 먹는 거랑 완전 다르지? 확실히 현지가 더 맛있어 국물 짱 맛있어 와. 이게 마파두부랑 밥이야. 밥이야 오 밥을 여기서 먹네 음 맛있다 뜨겁다 더. 외국인 할머니가 추천한 음식인데 마파두부. 애들은 별로라고 하네요. 역시 두. 만약 없이 두개두잔 계산일 거네. t h a 일단 망고 하나 먹어볼까? 나. Yeah. 망고. 난난 망고. 용과는 왜 용과 먹어보고 싶었어? 일단 두 개만 시켜보자. 개어 이... 하나에 두개 넣을 수 있대. 그러니까 이게 두개 섞어서 먹을래? 어. 고 this t h yeah. i one h a r e and w h i What color do you want? h i t e i 용돈 만 원씩 준다며. 어. 장난감 사게? 아 축구공 하나 살까? 여기서 만 원인 거살수 있잖아. 들고 가기 힘들잖아. 맞아. 망고 가아 넣신다. 언니 언니 망고? 언니 망고. 야 줘봐 나도 맛보게. 아니, 양 많은데 왜 그래? 야 망고를 이렇게 쉽게 먹다니. 천 원에. 응, 약간 우유 맛도 난다. 응. 음. 오. 카나치. 난 얘랑 똑같은 색인데. 점이 더 많아 처음에는 용가 맛이 나고 마지막에 망고 맛이 나 와우 음 약간 뭐가 색깔은 바나나 오레오 같은 느낌 혜진이 음좀 정확하게 맛 표현 좀 해줘봐 용가의 본연의 맛을 알수 없게 <laughs> 뭐야? 따란 따문 땡큐 카몬 맞아? 맞아 <레> 맞아 떨려 땡이 기억 몬아 그건 진 기억이 나 <레> 어, 저거 저거 가짜야. 어, 저거. <레> <레> 거짓말. 거짓말. 어저 코코넛 과자다 어 귀엽다 김아정이가 좋아하는 꼬락과자도 그래, 사오면 안 돼? 그래 어머 망고스틴 먹고싶대 아한한 개만 만 보면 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0 <시장> 하나 <밥> 마스어존 맛있어 디서사는 하나 삶만다삶 갖고가서 못먹겠는데? 들고갈수가 없잖아 가면서아 뚜껑주시나? 안주실것 같은데 거 이게 밤미구나 아니야 아니야 새로운 유고하게 맛있네 하게 맛있네 아무 진짜 무슨 지 you. 를 h a n k y 맞아. 양 h a n 나 you. Thank you. t h a n 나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 h a 사 k y 다 u Thank you. Thank y o you. o t 올해는 그레을 타고 숙소로 들어왔습니다 코리아어코리 아, 코리안 한꺼아 t 코리 n 아아 땡큐 여기 재민이데 장난 아니지? 두번잘때하정에랑 여기 그 마트를 찾으러 갔었어 캠핑이나 두개 그리고 컵라면 하나를 샀어 3 5 0 0 0천원 줬어 35만원 동 줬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이제 포장해가지고 왔지? 사정이랑 이렇게 쭉 걸어오는데, 계산해봤는데 35만 동이면 얼마인지 계산을 했어. 그러면 돈이 너무 비싼 것 같은 거야. 그럼 만원마를 줬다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다시 가서 확인했더니, 35,000동은 준 거야. 내가 준 돈이 35,000동이었던 거야. 다시. 캔콜라 하나가 얼마였냐면은, 만동이야, 만동. 자, 만동이면 얼마까? 500원. 500원 정도. 뒤에 공세개가 붙어, 붙어서 헷갈리잖아. 뒤에 공세개는 버려. 20이 1000원이라고 생각해. 보통 식당에서 59, 50몇 이렇게 되거든. 20이 1000원이야. 60이면 당연이 얼마야? 3000원. 3 0원이에요 그래서 가방끼가 3000원 정도 된 거야. 뒤에 이제 공세개는 버리고, 그거를 K라고 써. 한국말로 하려면 더 힘들어. 한국말은 단위가 만원 단위야. 몇만원. 그래서 뒤에 공이 4개가 붙어. 근데 이 나라는 뒤에 공이 세개를 삭제시켜야 를 돼. 영어가 뒤에 세개 3개 삭제시키거든? 세개를 삭제시키고, 싸우자는 붙이인데 영어는. 20만 동이지. 그러면은, 우리는 2형, 뭐, 뭐, 뭐라고 생각을 하잖아. 20만 동이면. 근데 실제로 여기 붙있는 거는, 200k로. 그러니까 우리나라식으로 생각을 하면은, 20만 동이라고 생각하면은, 우리는 공을 4개를 없애가지고 만을 붙이거든? 근데 이 나라는 공을 3개를 없애. 그러니까, 한국식으로 생각하면 너무 헷갈려 그래서 우리 식당 어디 뭘 가잖아 그러면 은 20K다 얼마? 선아 그래서 아까 전에 돈을 제대로 계산하고 온거 맞아? 어. 그래서 당신 장소에서 3 5를 주잖아? 그거 그냥 꿀꿀한대어 새우튀김 세개 시켰나보다 어? 아빠 세개 세개 어? 아, 뭐 시켰어? 총세개인데 요걸 세개라고생각했나다 많이 먹네 많이, 많이 먹어 우리 도 많이 먹겠다 많 먹어 1인 1새우튀김 잘 먹게 난 나이 세우팅이 도와해 가줬어. 잠깐 봐. 옛 옛도 세개인가 봐. 망했는데? 아, 이제. 커밍? 예. 릴리? 너무 너무 너무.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그 예. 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굿. 닷. 아케이. 댄다. 폭. 아. 3. 주리커 맛있어 새우튀김 새우튀이 너무 맛있어 아빠가 실수로 되게 이렇게 되게 이렇게 되게 잘한 것 같아 하나였으면은 무너졌을 것 같아 짠돌이 아빠가 실수로 새우 하나가 삼천 원이야 이게 원래 여기가 해산물 비싸다 여기 식당에 한국 사람 많이 와요 깨끗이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으면 됐어. 새우튀김 맛있었어? 너는? 오늘 이제 딱 이걸로가 세 개가 안 나오고 이걸로 세개나오게 다행이야.